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십이 강입니다. 아, 여러분 복습들 많이 하셨습니까? 아, 저 제가 늘 궁금한 건 여러분들이 복습을 많이 하셨는지, 어, 잘 따라오고 계신지, 아, 그게 제일 제 주된 관심사입니다. 아, 아, 여러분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뵙지, 아, 뵙지 못하고 이렇게 그 바깥에서 이제 다른 분들하고 가르칠 때도 그 뭐 늘 관심은 그거였어요. 이분이 과연 뭐 직장 생활하면서 학교 생활하면서도 복습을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사실 복습이 안 된 상태에서 진도만 이렇게 나가버리면요, 사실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더라고요. 그 어떻게 보면 제가 의도적으로 아, 뭐 오늘 진도 나가야 되는데 오늘 진도 안 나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얘기했던 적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온라인상으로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걸 강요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해 주십시오. 아, 그 내가 과연 진도 나가도 될 시점인지를 스스로 판단해 주시고, 안 됐다 싶으면 어, 강의를 아, 하루나 이틀 정도 뒤로 연기를 시키시고 복습을 한 다음에 진도를 나가주시는 것이 자, 그 여러분들한테 더 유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삼 개월 안에 이 기본기 다지기는 끝내셔야 됩니다. 그 시간이 늘어나면 그 결국은 여러분들이 그 체계가 안 잡힌 상태에서 늘어나게 되면 그 전반적인 내용들이 이게 혼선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 삼 개월 안에 끝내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삼 개월 특별 과정이라고 이렇게 어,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이제 복습 시간이죠. 그죠? 음. 자, 여러분 노트 덮으시고, 자, 답변 잘 해주십시오. 어, 여러분들 복습 열심히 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자, 소리 내서 복습, 어, 답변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거꾸로, 오늘은 거꾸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to 부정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죠? 자, to 부정사란 것은 무엇입니까? 누군가 여러분에게 to 부정사가 뭐냐고 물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네, to 부정사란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품사이다. 이렇게 답변하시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부정사니까, 그죠? 어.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품사. 자, 이렇게 답변하시는 게 옳습니다. 그 to 부정사의 용법은 세 가지가 있다는데 어떤 게 있다 그랬죠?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예. 자, 우리 동명사와 to 부정사. 자, to 부정사 더 크다 그랬죠. 그죠? 그 동명사와 to 부정사는 기본적으로 동사를 바탕으로 해서 그 변화된, 변형된 어떤 품사이기 때문에 동사의 기능, 서술의 기능은 당연하게 한다라고 여러분 받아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동사의 기능을 한다는 거는 그, 그 시점, 그러니까 동명사나 to 부정사가 오더라도 그 뒤에 다섯 가지 형식, 그리고 오 형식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 자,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자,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동명사와 동일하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의 기능은 어떻게 됩니까? 기능. 자, 명사적 용법이니까 명사류에 속하죠. 그 주어, 목적어, 보어에 쓰인다. 그리고 서술어의 기능도 하죠. 그죠? 서술어의 기능. 동사의 기능. 그죠? 자, 여러분 해석해 보십시오. 자, to learn English is not easy. 자, 해석했습니까? I like to climb mountains. 해석. He hates to read books. 해석. 자, 영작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좋아하는 취미는 독서이다. 책을 읽는 것이다. 영작. 자, my favorite hobby is to read books. 그죠? 영작해 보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그에게 진실을 말하는 것이다. 말해주는 것이다. 자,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tell him the truth. 그죠? 자, 답변 잘 하셨습니까? 자, 영작해 보십시오. 서울에는 한강이 있습니다. 자, 존재 유무를 나타낸다 그랬죠? 서울에는 한강이 있다. 자, there is Han River in Seoul. 그렇죠? 자, 우리 가족 안에는 네 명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은 네 명입니다. 의역하면 이렇게 돼요. 그죠? 자, 네 명이니까 복수죠. 그죠? There are four, 혹은 four members in my family. 자, 그렇게 답변하시면 되고. 자, 해석해 보십시오. There are many places to go in Seoul. 해석. 자, 서울에는 가볼 만한 많은 곳들이 있다. 자, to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되면서 가볼 만한 많은 곳들. 자, 요게 주어가 된다 그랬죠. 주어가. 자, 해석. There are many things to see in Tokyo.
자, 해석. 자, 도쿄에는 볼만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해석 잘했습니까? 자, 볼만한 많은 것들. 자, 이게 주어가 됩니다. 볼만한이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죠. 그죠? 예. 자, 해석해 보세요. I found a man to fix this machine. I found a man to fix this machine. 해석. 자, 나는 이 기계를 고쳐줄, 수리해줄 어떤 사람을 찾았다. 자, 해석 잘했습니까? 고쳐줄 어떤 사람. 자, 이렇게 해서 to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되죠. 그죠? 자, 여러분들, 우리 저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들어가기 전에 부사의 용도, 그러니까 부사류의 용도에 대해서 이렇게 잠깐 설명드렸던 게 있죠. 그죠? 대충 어떤 게 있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자, 이유가 있고, 그죠? 목적. 자, 목적이 우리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나타낸다. 그렇죠. 그죠? 자, 원인, 때, 뭐, 시간, 양태, 비교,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대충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석해 보십시오. Yesterday, I went to 종로 to buy some books. 해석. 어제 난 몇 권의 책을 사러 종로에 갔었다. 맞죠? 자, 또 해석해 보세요. To buy some books, I went to 종로 yesterday. 해석. 자, 이번에 부사 구, 부사가 위치가 바뀌었어요. 그죠? 몇 권의 책을 사러, 사기 위해 난 어제 종로에 갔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해석해 보세요. I met 철수 yesterday to return his book. I met 철수 yesterday to return his book. 해석. 자, 나는 그의 책을 돌려주기 위해 어제 철수를 만났다. 만났었다. 자, 과거니까, 그죠? 자, 해석. I sent him there to help them. I sent him there to help them. 해석해 보세요.
자, 나는 그들을 돕게 하기 위해, 돕도록 그를 거기에 보냈다. 자, 나는, 해석 이렇게 됩니다. 나는 그를 거기에 그들을 돕도록 보냈다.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해석 잘했습니까? 자, 요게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었습니다. 자, 자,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자, 목적이라 그랬죠? 뭐, 뭐 하러, 뭐, 뭐 하기 위하여. 자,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 잘 안 외워져요, 여러분. 뭐, 뭐 하러, 뭐, 뭐 하기 위하여. 자, 따라해 보십시오. 자, 뭐, 뭐 하도록도 된다 그랬죠. 의역이 되면. 그죠? 자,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자, 뭐, 뭐 할, 뭐, 뭐 할 만한. 자, 기, 안 외워지죠. 그죠? 뭐, 뭐 할, 뭐, 뭐 할 만한. 자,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기능이 어떻게 됩니까? 기능. 어떻게 되죠? 자, 명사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을 한다. 자, 그거 중요합니다. 명사 뒤에서 꾸며줘요. 자, 원래 beautiful flower처럼 앞에서 명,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것이 아니고, 자, 우리 many places to go, 갈만한 많은 곳들. 자, 이럴 때 뒤에서 명사를 꾸며준다. 그죠? 자, to 부정사의 명사용법은 해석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가 제일 많이 쓰인다 그랬죠. 그죠? 뭐, 뭐, 것. 자, 동명사도 해석이 뭐, 뭐, 것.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동사 많지 않습니까? 그죠? 가다, 먹다, 마시다, 잠자다 이런 동사들이 있어요. 그죠? 여기다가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주면 동명사가 되고 to를 붙여주면 to 부정사가 되거든요. 자, 여기 가다, 먹다, 마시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아, 내가 말을 하는데 뭐 나는 뭐 치킨을 먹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먹는 것 이렇게 되면, 그죠? eat에다가 ing를 붙이면 먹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eating이 되는 거예요. 그죠? 혹은 to eat 이렇게도 먹는 것이 되어버려요. 자다 있죠, 자다. 아, 나는 잠자는 것을 좋아해. 이러는 거죠. I like sleep이라는 동사에 ing만 붙이면 I like sleeping 이렇게 버리면 나는 잠자는 것을 좋아해 이렇게 됩니다. 그죠? I like to sleep 해도 됩니다. to 부정사 명사적 용법에서 자, 그렇게 됩니다. 그죠? 자, 우리 <clears throat> 자, 우리 do의 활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do의 do 동사의 활용법. 그 주격 대명사하고 사용됐을 때, 자, 그죠? 예. 자, 현재와 과거로 구분했죠. 그죠? 자, 나는 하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I do. 나는 했었다 이러면 I did. 자, 너는 한다 이러면 you do. 너는 했었다 이러면 you did. 그죠? 과거니까.
자, 그는 한다 이러면 어떻게 되죠? 그는 한다. He does. 그죠? 삼 인칭 단수고 현재니까. 그는 했었다 이러면, 자, 과거가 되면서 he did가 돼요. did. 그죠? 그녀는 한다 이러면 she does. 그녀는 했었다 이러면 she did가 됩니다. 그죠? 어, 오케이. 자, 우리 비동사와 일반 동사의 구분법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비동사는 어떤 걸 나타낸다고 했습니까? 자, 주어의 상태. 주어의 상태입니다. 그죠? 비동사. 어. 자, 무슨 말인지 알죠? 그죠? 어, 나는 슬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기쁘다. 나는 학생이다. 이것도 상태예요. 예? 나는 학생이다. 어, 나는 회사원이다. 이것도 상태예요. 동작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자, 일반 동사는 그 어떤 걸 나타냅니까? 자, 일반 동사는 주어의 동작이 포함된 일반적인 사실이다. 아, 이렇게 했습니다. 아, 주어의 동작이 포함된 일반적인 사실이다. 아, 자, 이거 나중에 우리 진행형에 대해서 한번 반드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일반 동사에다가 비, 그, 비동사 플러스 일반 동사 아이엔지가 진행형이지 않습니까? 그죠? 사실 진행형과 일반 동사를 약간 구분해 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일반 동사를 그냥 하다 이렇게 해서 자, 자다, 먹다, 마시다 이런데 진행형은 어떻게 돼요? 하다가 아니고 하고 있다 이렇게 돼요. 당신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이러면 나 지금 티비 보고 있습니다. 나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게 진행형이 된 거예요. 그 나는 당신은 뭐 집에서 뭐 합니까? 이러면 합니까는 일반적인 사실이거든요. 진행이 아니에요. 진행이. 당신 일요일에 집에서 뭐 합니까? 그러니까 난 티비 봅니다. 이러면 이거 일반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고, 당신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이러면 난 지금 티비를 보고 있습니다. 난 지금 피, 뭐 하고 있다 이러면 진행형이 되면서 비동사 플러스 일반 동사 아이엔지 이렇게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일반 동사와 진행형을 또 구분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나중에 반드시 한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음. 자, 동명사. 그죠? 동명사는 동사가 뭐화 된 거라 그랬죠?